안녕하십니까. 농통노예 멘토 김영일 교육 컨설팅의 심형섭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농통의 멘토 김영일 교육 컨설팅의 심형섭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성공으로 가는 길 2025학년도 농어촌 학생 전형 홍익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성공으로 가는 길 2025학년도 농어촌 학생 전형 홍익대표입니다.
자, 보시면 원서 접수 언제 12월 31일에 시작해서 1월 3일 마감, 서류 제출은 그보다 늦은 1월 6일, 합격자 발표는 최초 2월 7일입니다.
자, 보시면 원서 접수 언제 12월 31일에 시작해서 1월 3일 마감, 서류 제출은 그보다 늦은 1월 6일, 합격자 발표는 최초 2월 7일입니다.
자, 전형 방법에 있어서는 수능 100, 미술계열은 단계별인 거죠.
자, 전형 방법에 있어서는 수능 100, 미술계열은 단계별인 거죠.
그리고 모집군은 다군입니다. 자, 모집 인원은 어떻게 되냐?
그리고 모집군은 다군입니다. 자, 모집 인원은 어떻게 되냐?
38명입니다. 전년 대비 1명. 그래서 변화가 있습니다.
38명입니다. 전년 대비 1명.
예체능이 2명이 늘고 인문은 1명이 줄고 자연계는 18명으로 똑같고, 그런데 실제로 보면은 2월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변화가 있습니다. 예체능이 2명이 늘고 인문은 1명이 줄고 자연계는 18명으로 똑같고. 그런데 실제로 보면은 2월이 있었습니다.
항상 보면은 2월이 있는 편이거든요.
항상 보면은 2월이 있는 편이거든요.
예, 그래서 그리고 또 하나는 보면 이제 홍익대가 인원이 좀 작은 편이죠.
예, 그래서 그리고 또 하나를 보면 이제 홍익대가 인원이 좀 작은 편이죠.
왜냐하면 분할 모집을 하다 보니까 수시와.
왜냐하면 분할 모집을 하다 보니까 수시와.
자, 경쟁률 어떠냐? 인문이 18.2, 자연이 11.5, 예체능이 3대 1이었습니다.
자, 경쟁률 어떠냐? 인문이 18.2, 자연이 11.5, 예체능이 3대 1이었습니다.
그리고 일반 기준에서 일반이 11.0이었는데 일반보다는 좀 농어촌이 높습니다.
그리고 일반 기준에서 일반이 11.0이었는데 일반보다는 좀 농어촌이 높습니다.
워낙 이제 인원이 작다 보니까, 예, 그리고 다군이다 보니까.
워낙 이제 인원이 작다 보니까, 예, 그리고 다군이다 보니까.
자, 입결은 어떻게 되냐?
자, 입결은 어떻게 되느냐?
작년에 인문이 83.9, 그리고 자연이 83.7.
작년에 인문이 83.9, 그리고 자연이 83.7.
뭐 약간의 인문이 23학년보다 좀 더 오히려 높아졌고요.
뭐 약간의 인문이 23학년보다 좀 더 오히려 높아졌고요.
자연은 상당히 오히려 좀 약간 내려갔고요.
자연은 상당히 오히려 좀 약간 내려갔고요.
근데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면은 다군이 워낙 이제 대학이 중대 외에 이제 갈 만한 대학이 선호대학이 없다 보니까 거의 다군에 보시면은 중앙대, 경희대 라인이 다군에 좀 몰리다 보니까 실제적으로 점수가 건대, 동대 못지않은 점수 실제로 높습니다.
근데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면은 다군이 워낙 이제 대학이 중대 외에 이제 갈 만한 대학이 선호대학이 없다 보니까 거의 다군에 보시면은 중앙대, 경희대 라인이 다군에 좀 몰리다 보니까 실제적으로 점수가 건대, 동대 못지않은 점수가 실제로 높습니다.
그러면 좀 보실 필요가 있고요.
그래서 좀 보실 필요가 있고요.
자, 학과별로 이제 좀 경쟁률 보면은 일단은 경영학과가 모집 인원 5명으로 가장 나머지 다 1명, 그리고 법학과 3명입니다.
자, 학과별로 이제 좀 경쟁률을 보면은 일단은 경영학과가 모집인원 5명 가정과 나머지 다 1명, 그리고 법학과 3명입니다.
그래서 경영학부가 경쟁률 보면은 거의 뭐 3년 동안 보면 16, 17, 17, 67 거의 변함없고요.
그래서 경영학부가 경쟁률을 보면 거의 뭐 3년 동안 보면 16, 17, 17, 67 거의 변함없고요.
그 다음에 국문 같은 경우는 작년에 좀 경쟁이 높았습니다.
그 다음에 국문 같은 경우는 작년에 좀 경쟁이 높았습니다.
그리고 동문 또한도 예, 10대, 20대, 19, 예, 거의 뭐 학과별로 큰 차이 없습니다.
그리고 동문 또한도 10대, 20대, 19 거의 뭐 학과별로 큰 차이 없습니다.
예. 그리고 자연계를 보면은 예, 지금 건설 환경공학과가 좀 재작년에 비해서 좀 떨어졌고요.
그리고 자연계를 보면은 지금 건설 환경공학과가 좀 재작년에 비해서 좀 떨어졌고요.
오히려 건축학과가 11.5에서 17대 5로 많이 올라갔고요.
오히려 건축학과가 11.5에서 17대 5로 많이 올라갔고요.
뭐 다른 학과를 보면 사실 산업데이터공학과가 작년에 좀 오히려 좀 떨어졌고, 뭐 그 다음에 실내건축은 비슷하고, 뭐 나머지 학과는 거의 비슷합니다.
뭐 다른 학과를 보면 사실 산업데이터공학과가 작년에 좀 오히려 좀 떨어졌고, 뭐 그다음에 실내건축은 비슷하고, 뭐 나머지 학과가 거의 비슷하고, 컴공이 약간 좀 내려갔죠.
컴공이 약간 좀 내려갔죠. 예, 그래서 그렇게 경쟁률을 좀 상계는 보여주고요.
예, 그래서 그렇게 경쟁률을 좀 상계를 보여주고요.
자, 전형에 있어서 반영비율에서 보면은 변화는 없습니다.
자, 전형에 있어서 반영비율에서 보면은 변화는 없습니다.
그래서 국어 30, 수학 30, 영어 15, 탐구, 자, 인문.
그래서 국어 30, 수학 30, 영어 15, 탐구, 인문.
그리고 이제 반영, 저기 그 한국 영어 한국사 등급별 점수 보면은 1등급 100점, 2등급 95, 80.
그리고 이제 반영, 한국 영어 한국사 등급별 점수 보면은 1등기 100점, 2등기 95.
상당히 사실은 영어 영향력이 크죠. 2에 3.
상당히 사실은 영어 영향력이 크죠.
예.
2에 3, 10점.
10점. 예, 이 부분이 사실은 좀 3등급 지원에서 가점 부분에서의 달라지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한국사는 3등까지 10점 만점 10점.
이 부분이 사실은 좀 3등급 지원에서 가점 부분에서의 달라지기 때문에 이제 한국사는 3등까지 10점 만점 10점.
예. 자연계를 보면은 유일하게 어찌됐든 미적이 기하가 지정됐다는 부분, 예.
자연계를 보면은 유일하게 어찌됐든 미적이 기하가 지정됐다는 부분, 폐지가 안 됐다는 부분.
폐지가 안 됐다는 부분. 그래서 20, 35, 그다음에 이제 탐구는 사탐, 가탐 상관없이 적용되고요.
그래서 20, 35, 그다음에 이제 탐구는 사탐, 과탐 상관없이 적용되고요.
자, 실제적으로 이제 사례를 하나 보겠습니다.
자, 실제적으로 이제 사례를 하나 보겠습니다.
언매 127, 그러면 이제 미적 123, 영어 2등급, 한국사 1등급, 생명 57, 지구과학 61.
언매 127, 그러면 이제 미적 123, 영어 2등급, 한국사 1등급, 생명 57, 지구과학 61.
이 학생은 368입니다. 그런데 자연계 학생인데 딱 봤을 때 이제 교차 지원, 탐구 때문에 이 학생이 좀 교차를 생각해서 교차 지원을 한 거로 보여집니다.
이 학생은 368입니다. 그런데 자연계 학생인데 딱 봤을 때 이제 교차 지원, 이렇게 탐구 때문에 이 학생이 좀 교차를 생각해서 교차 지원을 한 거로 보입니다.
그래서 지원 학과에 대한 모의 지원을 좀 평균 점수를 봤을 때 125점에 53이었고 이 학생 128점에 75.
그래서 지원 학과에 대한 모의 지원을 좀 평균 점수를 봤을 때 129점에 53이었고 이 학생 128점에 75.
그래서 이제 합격 가능 점수에 충분한 점수, 거의 보면은 이제 상위 랭킹.
이제 합격 가능 점수에 충분한 점수, 거의 보면은 상위 랭킹.
그러니까 보면은 총 86명 지원했다는 거는, 예, 뭐 딱 보면은 이제 다 인기 학과, 예, 인문에서 예상이 되고요.
그러니까 보면은 총 86명 지원했다는 거는 딱 보면은 이제 다 인기 학과 인문에서 예상이 되고요.
실제로 이제 23학년 92명인데 작년에 좀 줄었죠.
실제로 이제 23학년 92명인데 작년에 좀 줄었죠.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 86명 중에 16등.
그리고 전체적으로 보면 86명 중에 사실 뭐 이 정도면은 추합을 노릴 수 있는 충분히 상위권 과이다 보니까.
사실은 뭐 이 정도면은 이제 추합을 노릴 수 있는 충분히 상위권 과이다 보니까, 예. 그래서 진짜 모의 지원 리스트를 보면은 일단 이렇습니다.
그래서 진짜 모의 지원 리스트를 보면은 일단 이렇습니다.
지금 1등에서 지금 이 학생이 16.
지금 1등에서 지금 이 학생이 16.
예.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제 거의 한 60% 이상이 교차 했다는 거는 이제 상당히 상경기다 보니까 이제 이 학생도 마찬가지로 교차하는 학생들이, 예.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제 거의 한 60% 이상이 교차 했다는 거는 이제 상당히 상경기다 보니까 이제 이 학생도 마찬가지로 교차하는 학생들.
그래서 전공을 한 결과를 봤을 때 이 학생이 지금 10위에 랭킹했습니다.
전공을 한 결과를 봤을 때 이 학생이 지금 10위에 랭킹했습니다.
예. 그럼 이제 이쪽 보면은 뭐 충분히 추합을 나갈 점수의 애들인 거고요.
그럼 이쪽 보면은 뭐 충분히 추합으로 나갈 점수의 애들이 있고요.
실제로 이제 지원 리스트를 봤을 때 가군의 이 학생이 이제 경희대 경제, 나군의 이제 중앙대 경제, 다군의 홍대 경영학부.
실제로 이제 지원 리스트를 봤을 때 가군의 이 학생이 이제 경희대 경제, 나군의 이제 중앙대 경제, 다군의 홍대 경영학.
예, 그래서 최종적으로 어쨌든 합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어쨌든 합격을 했습니다.
추합으로. 예. 다음으로 이제 자연계 사례를 하나 더 보시면은 언어 언매 120, 그리고 이제 미적 132, 영어 3등급, 한국사 1등급, 물리 62, 화학 57, 그래서 372.
추합으로. 다음으로 이제 자연계 사례를 하나 더 보시면은 언어 언매 120, 그다음에 이제 미적 132, 영어 3등급, 한국사 1등급, 물리 62, 화학 57, 3, 7.
상당히 이제 높은 점수로 372면 사실은 뭐 홍대를 지원할 학생은 아닌데, 예, 근데 어쨌든 다군에 그냥 안정적으로 좀 보고 넣고 이제 간하고는 이제 공략을 했겠죠.
상당히 이제 높은 점수로 3, 7이면 사실은 뭐 홍대를 지원할 학생은 아닌데, 근데 어쨌든 당원에 그냥 안정적으로 좀 보고 넣고 이제 간하고는 공략했겠죠.
일단은 지원학과의 모의 지원을 봤을 때 이제 128점에 14, 이 학생이 129점에 상당히 이제 높죠.
일단은 지원학과의 모의 지원을 봤을 때 이제 128.14, 이 학생이 129점에 상당히 좀 높죠.
예, 거의 합격 가능 점수의 상위 랭킹 보인 거고요.
거의 합격 가능 점수의 상위 랭킹인 거고요.
실제로 이제 모의 지원을 봤을 때 58명, 24명 때 58명인데 작년에 많이 역시 줄어든 거죠.
실제로 이제 모의 지원을 봤을 때 58명, 24명, 58명인데 작년에 많이 역시 줄어든 거죠.
그리고 39명 중에 10등, 뭐 상위 랭킹 했을 때 실제적으로 이제 모의 지원 리스트를 봤을 때, 자, 이 학생이 10등이 있고요.
그리고 39명 중에 10등, 뭐 상위 랭킹 했을 때 실제적으로 이제 모의 지원 리스트를 봤을 때, 자, 이 학생이 10등이 있고요.
일단 1등이 이제 130, 상당히 차이 나죠.
1등이 이제 130, 상당히 차이 나죠.
충분히 이제 이 학생이 지원한다고 해도 위상 이제 추합으로 나올 수 있고, 실제로 전공했을 때 이 학생의 랭킹이 3위였습니다.
충분히 이제 이 학생이 지원한다고 해도 위상 추합으로 나올 수 있고, 실제로 전공했을 때 때 이 학생의 랭킹이 3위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지원 리스트를 봤을 때 이제 이 학생이 가군의 한양대 원자력공학과, 나군의 경희대 정보전자, 다군의 홍익대 전자전기.
그래서 지금 이제 지원 리스트를 봤을 때 이제 이 학생이 가군의 한양대 원자력공학과, 나군의 경희대 정보전자, 다군의 홍익대 전자전기.
예, 그래서 추합으로 놓고 붙었고요.
예, 그래서 추합으로 붙었고요.
뭐 여기는 이제 과감하게 그냥 넣은 거죠.
여기는 과감하게 나온 거죠.
예. 뭐 어떻게 보면 이 학생이 사실은 현역이다 보니까 이렇게 지금 공략을 한 겁니다.
예. 어떻게 보면 이 학생이 사실은 현역이다 보니까 이렇게 지금 공략을 한 겁니다.
예. 추가적으로 더 사례를 하나 더 보시면은 이제 인문 사례입니다.
예. 추가적으로 더 사례를 하나 더 보시면은 이제 인문 사례, 언매 130, 그리고 화통에 111, 영어 3등급, 한국사 2등급, 정법 64, 사문 64, 368.
언매 130, 그리고 화통에 111, 영어 3등급, 한국사 2등급, 정법 64, 사문 64, 368. 상당히 이제 무난한 표점 점수죠.
상당히 이제 무난한 표점 점수죠.
단지 이제 아쉬운 게 화통이 111이란, 아니, 이게 좀 낮다는 4등급이라는 부분.
단지 아쉬운 게 화통이 111이라는, 아니 이게 좀 낮다는 4등급이라는 부분.
그래서 이 학생이 지원한 학과에 대한 있어서의 리스트를 봤을 때 동국대 행정, 건국대 융합인재, 홍익대 경영.
그래서 이 학생이 지원한 학과에 대한 있어서의 리스트를 봤을 때 동국대 행정, 건국대 융합인재, 홍익대 경영.
예, 그래서 추합으로 이 학생이 결과를 얻었습니다.
그래서 추합으로 이 학생이 결과를 얻었습니다.
다음 사례를 보시겠습니다.
다음 사례 보시겠습니다.
자, 언매 118, 그 다음 미적 118, 그 다음 영어 2등급, 한국사 1등급, <clears throat> 정법 63, 사문 63.
자, 언매 118, 그다음 미적 118, 그다음 영어 2등급, 한국사 1등급, <clears throat> 정법 63, 사문 63.
합계 표점 합이 362점입니다.
합계 표점 합이 362점입니다.
245.5. 그래서 뭐 나름대로 이제 지원할 수 있는 어느 정도 점수는 되긴 했는데, 사실 환산 점수에서 좀 어느 정도 유리하게 나온 점수죠.
245.5. 그래서 뭐 나름대로 이제 지원할 수 있는 어느 정도 점수는 되긴 했는데, 사실 환산 점수에서 좀 어느 정도 유리하게 나온 점수죠.
그래서 모의지원 점수가 121.91이었는데 이 학생이 126.5.
그래서 모의지원 점수가 121.91이었는데 이 학생이 126.5.
그래서 뭐 상당히 가능 점수 범위에 들어온 거죠.
그래서 상당히 가능 점수 범위에 들어온 거죠.
근데 뭐 전체적 지원 총 인원은 29명.
근데 뭐 전체적 지원 총 인원은 29명.
그래서 상위 전체적으로 보면은 예, 상위 랭킹 부문에 한 15등까지는 예, 그리고 이제 전년도에 비해서 상대로 모의 지원이 자체 줄었습니다.
상위 전체적으로 보면은 예, 상위 랭킹 부문에 한 15등까지는 예, 그리고 이제 전년도에 비해서 상대로 모의 지원 자체 줄었습니다.
그 얘기인즉슨 점수대가 조금 더 재작년보다는 하락 요인이 되는 거죠.
그 얘기인즉슨 점수대가 조금 더 재작년보다는 하락 요인이 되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이제 지원 리스트 보면은 이 학생이 홍익대 독어동문을 예, 지원했습니다.
실은 이제 지원 리스트 보면은 이 학생이 홍익대 독어동문을 지원했습니다.
예, 그래서 결론적으로 합격을 했고, 뭐 굳이 말씀드리면 이제 세종을 안정을 놓고 가군에 그냥 상향 지원을 한 거죠.
예, 그래서 결론적으로 합격을 했고, 굳이 말씀드리면 이제 세종을 안정을 놓고 가군에 그냥 상향 지원을 한 거죠.
예. 다음으로 또 사례를 하나 더 보시면 자연계 언매 116, 그리고 미적 130, 영어 2등급, 한국사 1등급, 생명 62, 지구과학 53.
다음으로 또 사례를 하나 더 보시면 자연계 언매 116, 그리고 미적 130, 영어 2등급, 한국사 1등급, 생명 62, 지구과학 53.
예, 그래서 표점에 361점, 100분이 242점.
예, 그래서 표점에 361점, 100분이 242점.
뭐 약간 이제 홍대 지원하기는 뭐 추합을 노리는 점수인 거죠.
약간 이제 홍대 지원하기는 뭐 추합을 노리는 점수인 거죠.
어떻게 보면은. 예, 그래서 지원자 평균 점수는 126.16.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지원자 평균 점수는 126.16, 예, 그래서 이제 이 학생이 127.45.
예, 그래서 이제 이 학생이 127.45. 예, 어떤 가는 점수에 들어온 거고, 약간 최고점과 나의 점수에서 보면 약간 이제 등수 안에 좀 들어온 점수.
어떤 가는 점수에 들어온 거고, 약간 최고점과 나의 점수에서 보면 이제 등수 안에 좀 들어온 점수.
그래서 보면은 12명 중에 5등.
그래서 보면은 12명 중에 5등.
예, 그러니까 근데 보시면 어때?
예. 보시면 어때?
24학년도에 비해서 확실히 좀 모의 지원도 사실 줄었습니다.
24학년도에 비해서 확실히 좀 모의 지원도 사실 줄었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다시 모의 지원 리스트로 보면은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다시 모의 지원 리스트로 보면은
1등이 131점 정도면은 차이가 나음에 불구하고 5등.
1등이 131점 정도면은 차이가 나음에 불구하고 5등.
예, 그러니까 약간 어쨌든 지원에 있어서의 적다 보니까 총점이 쌓이는 게 아니고 좀 격차가 나와.
그러니까 약간 어쨌든 지원에 있어서의 적다 보니까 총점이 쌓이는 게 아니고 좀 격차가 나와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전공을 봐도 이 학생이 지금 4등에 위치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전공을 봐도 이 학생이 4등에 위치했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 학생의 지원대학 리스트를 보면은 홍대 산업데이터공학을 지원했습니다.
최종적으로 이 학생의 지원대학 리스트를 보면은 홍대 산업데이터공학을 지원했습니다.
예. 그리고 과감하게 자, 연대 교차 지원해서 외대를 교차 지원한 거죠.
그리고 과감하게 연대 교차 지원해서 외대를 교차 지원한 거죠.
그래서 홍익대를 산업데이터공학과를 추합으로 붙었습니다.
그래서 홍익대를 산업데이터공학과를 수학으로 붙었습니다.
지금까지 홍익대 내용을 말씀드렸어요.
지금까지 홍익대 내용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면은 모의 지원했을 때 그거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그 내 위치를 먼저 보고 실제로 내 위치보다 상향 있는 학생들이 몇 점대, 과연 그 학생들이 다른 고로 취업을 갈 수 있나 없느냐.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면은 모의 지원했을 때 그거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내 위치를 먼저 보고 실제로 내 위치보다 상향 있는 학생들이 몇 점 돼, 과연 그 학생들이 다른 고로 수학을 갈 수 있나 없느냐.
그리고 제가 덧붙여 말씀드린 올해 모의 지원뿐만 아니라 전공까지 그 타군의 지원 경향까지 확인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저희가 보완 프로그램을 보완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제가 덧붙여 말씀드린 올해 모의 지원뿐만 아니라 전공까지 타군의 지원 경향까지 확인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저희가 보완 프로그램을 보완할 예정입니다.
자, 지금까지 농톤러 심영섭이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농토너 심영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